요양시설을 찾으시는 분,
요양시설을 짓고 싶으신 분
요양시설을 갖고 계신 분,
모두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요양의 A부터 Z까지 편안히.
펴나니.
와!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보다 또 이렇게 화사해지셨네요.
예, 이렇게.
<laughs> 저기, 예, 나무도 좀 더 자랐어요, 그때보다.
<laughs> 예. 아,
네, 물을 잘 줬나 봐요.
<laughs> 예.
예. 아, 저희 소개를 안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네.
해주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펴나니 MC 여윤정.
펴나니 대표 위석구입니다.
네. 자, 오늘도 저희가 요양과 관련된 실제 사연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저는 홀로 계신 친정엄마를 실버타운에 모시게 된 40대 주부입니다. 얼마 전 저희 부부가 친정엄마를 보러 실버타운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간병인 선생님, 저희 장모님 좀 잘 부탁드려요.
아유, 걱정 마세요. 제가 저희 친정엄마라 생각하고 잘 모실게요. 아유, 어르신이 얼굴도 우리 엄마랑 닮으셔서 마음이 더 많이 가네요.
여보, 간병인 분을 참 좋은 분을 만난 것 같아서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사실 저희 엄마는 노안으로 거동이 불편하십니다. 엄마가 홀로 되신 후 외동딸인 저는 남편과 상의 끝에 저희가 모시려고 했지만 엄마가 본인이 불편하시다며 한사코 싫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실버타운에 모시게 됐지만 저의 마음 한켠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좋으신 간병인 분을 만난 것 같아 마음의 짐이 좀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여보, 그럼 오늘은 나 혼자 장모님 좀 뵙고 올 테니까 당신은 좀 쉬어.
엄마를 보러 가기로 한 어느 날 저는 몸이 안 좋아서 남편이 혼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보고 온 남편이
여보, 그 간병인분 참 잘하셔. 성격도 밝으시고 말도 잘하시고 일도 잘하시더라고. 계속 그분으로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아, 왜? 뭔 일 있었어?
몇 번 가다 보니까 거기 계신 보호자분하고 좀 친해져서 얘기를 좀 나눴는데,
그런데 아우, 답답해. 진짜 빨리빨리 얘기 좀 해봐.
응, 그니까 거시기 거기 오래 계셨던 보호자분이 그러는데 나도 답답해.
아우, 답답해 진짜. 제가 빨리 남편의 말을 하자면 간병인 분들에게 드리는 수당 외에 팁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챙겨드려야 서로 좋다고 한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걱정이 생겼습니다. 돈이 아깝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너무 좋으신 분을 만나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인간 관계니까요. 그런데 어느 정도가 적절한지, 그리고 혹시 다른 부작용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지는 않을까 여러 가지로 고민이 됩니다. 응답해 주세요. 펴나니.
예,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아, 이게 진짜 이런 거 있잖아요. 좀 잘 부탁드린다고
예.
네.
따로 이렇게 좀 약간 이거 뒷돈이라기엔 좀 표현이 좀 그런데 팁 같은 개념?
팁이라는 개념, 예.
네.
예. 근데 이것도 어줍지 않게 드리면 오히려 또 기분 나빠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아, 이게
네.
이게 또 많이 드리자니 부담도 되고 또 어느 적정선에 드려야 되는지 저 같아도 이게 참 고민이 될 것 같아요.
팁 문화가 나라마다 다른데 특히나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팁 문화가 정착은 안 됐는데요.
예. 네네. 음.
실은 제가 이 케이스를 직접 겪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저희 어머님이 병원에 좀 장기간 한 달 동안 입원을 하시게 됐는데요.
음. 네네네.
그때도 이제 코로나 사태라 가족들이 간병을 못하게 돼 있었거든요.
음. 네네.
옆에 계셨던 간병인분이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렇잖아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주변 다른 보호자분들은 뭐 음식도 많이 배달시켜주고 팁도 드리는 것 같은데 네가 와서 고맙다고 하고 팁을 좀 주고 가면 엄마가 면이 좀 슬 것 같다라고 하셔서 한 달 동안 어머니가 저 병원에 못 오게 하셨는데 팁 드리려고 일부러 한번 가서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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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편지봉투에다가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고 저도 정말 감사한 마음에 정말 하나도 아깝지 않다는 마음에 드리긴 드렸는데 이게 실은 간병이신지 그 요양 방문 요양을 하시는 분인지 요양보호사 분인지 간호사 분인지에 따라서 김영란법 대상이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시설에서 그 주는 거를 싫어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떨 경우에는 일하시는 분이 노골적으로 바라시는 분들도 있고 참 이게 어려운 문제 같더라고요.
네. 네네네. 음. 네네. 어. 아하. 네. 네. 아하. 예. 그러면 그때 드렸을 때 얼마 드렸어요?
예, 그때는 이제 개인적으로 간병인이다 보니까 그때 저는 좀 많이 드렸어요.
예. 좀 많이 그분이 흡족해 하셨어요?
예, 좀 많이 드렸어요. 근데 완전히 좋아하셨죠.
아, 그럼 그 정도 선으로는 좀 해야 되나?
근데 예, 예. 근데 이것도 형편이랑 이런 거 고마움의 정도에 따라서 다르다 보니까.
어. 네네네.
근데 이게 우리가 한 명이 그러면 또 일례로 그분들이 그걸 당연하게 생각을 하셔갖고 그만큼 안 하는 다른 가족들한테는 또 이렇게 소홀히 하실 수도 있는 게 있어서.
네. 네. 그쵸.
근데 그 적정선이라는 게 사람마다 너무 다르니까.
그래야지.
일단 변호사님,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예.
네.
이것과 관련해서 김영란법의 대상인 분은 누구고 대상이 아닌 분은 누굴까요?
일단 뭐 제가 개인적인 소회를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굉장히 우울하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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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칙칙한 사연만
예,
아,
하다가 그래도
예, 예,
그렇죠. 예.
이거는 굉장히 따뜻하고
좀
예,
그래도 훈훈한, 예, 그런 사연을 해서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하고요.
훈훈한, 예. 맞아요. 네.
대표님께서 그 김영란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식 명칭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예, 예. 아, 아,
음.
관한 법률.
그렇게 원래 제목 길었나요?
예, 굉장히 큰 긴 법안인데요.
<laughs> 예, 예, 예,
이건 근본적으로 그 대상이 공직자라든지 교사, 교수, 뭐 아니면은
예, 예,
음.
언론인들 뭐 이런 분들이 대상이고요.
예, 예.
현실적으로 요양보호사 분들이 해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아,
음.
간혹 가다가 지방의료원이나 공공기관으로 취급이 되는 지방의료원 같은 데 소속된 정식 직원이겠죠.
예, 음,
그 정식
예,
네.
공무원으로 취급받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예,
음.
김영란법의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아, 그러면은
예.
어, 그래요?
만약 이 기관이 정부 기관이라든지 공공기관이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예.
음.
같은 경우에는 김영란법 대상이고 개인이나 아니면 재단이 하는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이런 시설일 경우에는 김영란법 대상은 아니란 말씀인 거죠?
예. 원칙적으로 그렇게 봐야 되고요.
아, 네,
다만 뭐 법상 김영란법 해당 대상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해당 그 시설에서 시설 내규라든지에 의해서 환자분들, 가족분들에 대해서 일체 금품 수수를 금지하는 경우는 있을
네. 음,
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뭐 되신 대로 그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양보호사분들께서 그런 부분 내용들은 잘 주지하고 계실 거니까 만약에 본인이 받아서는 안 되는 그런 지위에 있다고 한다면은 아마 정중히 거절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환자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니까요.
어, 음, 음, 음.
예.
그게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가서 그냥 잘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맞아요. 그 적당히 들어야지 처음부터 많이 이렇게 드리면 그 다음에 드릴 때 그거보다 좀 적게 드리면 서운할 수도 있을 것
제가 생각했을 때. 네.
그렇죠.
같아요.
<laughs>
근데 혹시 만약에 김영란법 적용 대상이면은
네, 네네.
예.
뭐 회당 얼마라든지 월에 얼마라든지 이런 금액이 제한이 있나요? 아니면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김영란법 적용 대상일 경우에는
예, 예.
음,
원칙적으로는 1회당 뭐 3만 원 이상은 뭐 음식 식사 같은 경우는 3만 원 이상은 안 되는 거고,
아, 예. 예. 예.
음,
금품 같은 경우에는
예.
네네.
1회에 100만 원, 연 300만 원, 그 한도 금액은 있습니다.
어,
아,
대상일 경우에는. 근데
아, 그래요?
지금, 음.
그런 대상되는 경우가 별로 없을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네.
음,
제가 실은 저희 편한이에서 하반기에 이제 기획하고 있는 상품이나 이런 거
네.
음,
관련해서 좀 이런 거를 좀 구체화시키고, 우리나라에 보면 요양보호사 분들이나 간병인 분들이 처우가 되게 실은 열악한 경우가 많고,
네.
네.
가족들이나 이런 환자분들이 선의로 그분들한테 이런 걸 제시를 하고 싶어도 구체적인 방법이라든지 절차를 몰라서 좀 문제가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자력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뭔가 보호사 선생님이나 간병인 선생님한테 이렇게 보답을 하고 싶으면 공식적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든지 방법을 저희가 꼭 하반기에 오픈을
음, 네네. 음,
네.
하겠습니다. 예.
네네.
이게 실은 이런 마음이 생긴다는 것 자체가 되게 고마운 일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네네.
네.
어쨌든 김영란법 저촉되는 대상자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는 했지만, 제가 또 일부 요양원을 운영하시는 분들하고 또 말씀을
음, 네네네.
음.
나눠봤는데, 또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족들이 요양보호사분들한테 팁 주는 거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이지만은 않더라고요.
음. 아, 예, 예.
네.
그리고 뭐 실은 여기서 더 언급하기 좀 어려운 문제도 있긴 있는데요. 어쨌든 참 이쪽 방면으로는 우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부작용들도 많이 발생을 하니까, 또 가장 극명한 부작용이 만약에 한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거기서 어르신을 5명을 케어를 하는데 한 분 가족만 계속 이렇게 팁을 주시면 정말 인지상정이라 다른 네
네네네. 음, 있겠죠. 네. 그쵸. 그분만 특별히 계속.
네.
분한테는 소홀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 맞아.
이게 이런 부분이 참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오늘 그래도 기존에 막 불편한 사연보다는 훈훈한 사연이 와서 저희들 마음도 좀 훈훈하고 좀 편안하지 않았나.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대표님 말씀하시는 걸 제가 정면을 보면서 이렇게 듣고 있자니 오늘 게스트가 서장훈 씨가 온 줄 알았어요.
소장문요?
<laughs>
서장훈 씨, 아니 목소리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제가요?
아,
아니, 아니, 여기, 예.
아, 여기, 대표님이요?
그런 말씀 좀 듣지 않았어요?
아 제가 서장훈 씨가 되게 싫어하실 것 같은데.
아,
아니, 목소리가.
예, 제가 오늘 목이 좀 잠겨갖고요.
아,
예. 아니, 평상시에도 좀 느꼈는데 오늘 또 더욱, 예, 그랬네요.
아, 제가 잘 아는데 농구도 좋아하시고, 대표님, 예, 농구도
아, 그래요?
제가 대한농구협회 임원입니다,
잘하고, 예, 예,
아, 그래요?
제가.
아, 어쩐지.
예,
아, 목소리만 닮은 줄 알았는데 농구도 또 좋아하시는구나.
예,
예. 자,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사적인 얘기를 나눴는데 여튼 또 이런 사연들이 좀 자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예,
간병인 선생님께서 저희 부모님을 잘 이렇게 간호해 주셔서 좋은 친구가 생겼다는 둥,
예, 예,
네,
아니면은 많이 또 호전됐다라는, 예, 그런 좋은
예.
예,
사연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이번 주도 다 함께 편안히
편안히 팁은 적당히.
뭐든지 적당히, 하지만 신청은
적당히.
예.
편안히 많이. <laughs>